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선생님과 함께 국어 단어 배워볼게요. 선생님 말하는 거랑 수와 함께 따라해 주세요. 시작. 첫 번째, 대표, 대표. 수어로는 대표, 대표. 두 번째, 이해, 이해. 수어로는 이해, 이해. 세 번째, 차례, 차례. 수어로는 차례, 차례. 네 번째, 장소, 장소. 수어로는 장소, 장소. 다섯 번째, 변화, 변화. 수어로는 변화, 변화. 여섯 번째, 시험, 시험. 수어로는 시험, 시험. 일곱 번째, 인정, 인정. 수어로는 인정, 인정. 여덟 번째, 고향, 고향. 수어로는 고향, 고향. 아홉 번째, 스승, 스승. 수어로는 스승, 스승. 열 번째, 각각, 각각. 수어로는 각각, 각각. 네, 첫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대표. 대표는 수어로 대표, 대표. 두 번째, 이해. 이해는 이해, 이해. 세 번째, 차례. 차례는 수어로 차례, 차례. 장소. 장소는 장소, 장소. 다섯 번째, 변화는 변화, 변화. 여섯 번째, 시험. 시험은 시험, 시험. 일곱 번째, 인정, 인정. 서로 인정, 인정. 여덟 번째, 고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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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향. 아홉 번째, 스승, 스승. 스승은 스승.
열 번째, 각각. 각각은 각각. 네, 숙제 있습니다. 국어 공책에 3번씩 써주세요. 수고했습니다.